스카, 안녕하세요. 조이삼촌 에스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16티어 지도런 가이드를 준비해보았습니다. 제가 준비한 매핑은 몬스터만 처치하고 떨어지는 아이템만 주우면 되는 간단한 형태로 영화나 드라마를 보시면서 멀티 stacking을 하기에 정말 편한 단순한 매핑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미 여러가지 방법의 지도런들이 많더라고요. 그러다 보니 이미 알고 계신 내용도 있으실 수도 있고 영상이 크게 도움이 될지 모르겠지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먼저 매핑 영상 한번 보시고 자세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시작합니다. 영상 잘 보셨나요?
먼저 아틀라스 노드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다른 일반적인 아틀라스 노드와는 조금 다른 느낌인데요. 먼저 시작 전부터 존재하는 소형 노드인 인접 지도 출현 확률 노드를 모두 할당해줍니다. 그러면 오른쪽 능력치 보기에서 총 68%의 연결된 지도를 추가로 떨어뜨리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양쪽의 지도 노드인 하늘빗기 노드와 오른쪽의 산빗기 노드를 할당해 주시고 중앙에 세계빗기 노드 및 소형 지도 노드들도 할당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역시 우측의 능력치 보기에서 보면 지도가 85%의 확률로 1등급 높게 떨어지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위로 올라가서 끌로 새긴 완벽 노드와 공격적인 적수로 노드로 지도의 보상을 높여주는 노드를 할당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위쪽에 존재하는 지도 속성 부여 효과 노드를 모두 할당해 줍니다. 그러면 역시 우측의 능력치 보기에서 총 62%의 비고정 속성 효과 증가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가운데에 몰려있는 아이템 수량 소형 노드들도 모두 할당해 주시면 되고요. 마지막으로 가운데에 있는 다시 기초부터 노드를 할당해 줍니다. 이 노드를 통해 지도의 수량과 무리 규모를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맵에 존재하는 몬스터만 처치하면 되는 매핑이 됩니다. 그리고 남는 노드들은 리그의 경우 리그 노드들을 할당해 주시고요. 갑충석 노드들을 남는 거에 모두 할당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여 완성된 모두 할당한 아틀라스 노드 보면서 마치겠습니다. 다음은 지도입니다. 어떤 지도로 파밍하는지가 상당히 중요한데요. 지도의 경우 먼저 G키를 누르시면 나오는 지도 아틀라스에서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인기 많은 지도들을 선호 지도로 설정해 주시는 게 포인트인데요. 해안, 진홍색 사원, 사구, 밀린 계곡, 공동묘지 등의 파밍할 지도들을 하나를 정해주시고, 저 같은 경우 영상에서 팔모드 해안 지도를 모아서 currency를 획득하는 걸로 설정했기 때문에 최대한 해안 지도를 선호 지도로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인접해 있는 지도인 상점가 지도도 설정해 주었는데요. 이렇게 해서 파밍에서 나오는 팔모드의 상점가 지도로 매핑을 해주시면 됩니다. 꼭 팔모드가 아니더라도 무리 규모와 수량이 높다면 도셔도 괜찮다고 생각은 합니다. 상점가 지도로 매핑을 진행하게 되면 상점가 지도는 해안 지도와 연결되어 있는 지도로 우리가 살펴보았던 아틀라스 스킬 노드 중 할당한 연결되어 있는 지도의 70% 정도의 보너스를 받아서 팔모드 해안 지도를 집중적으로 노려볼 수 있는 게 핵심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만약에 팔모드 진홍색 사원 지도를 모으고 싶다면 진홍색 사원 지도와 연결되어 있는 지도로 매핑을 진행하는 방식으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갑충석을 살펴볼게요. 첫 번째 갑충석은 지도 출현율을 높여주는 지도 제작 갑충석입니다. 두 번째 갑충석은 지역에서 발견하는 지도가 1등급 높게 되는 승천의 지도 제작 갑충석입니다. 세 번째 갑충석은 모든 비고유 지도를 8모드 지도로 떨어주게 해주는 다락의 지도 제작 갑충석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 갑충석은 30%의 확률로 지도를 복제해주는 복제의 지도 제작 갑충석을 사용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특별히 그렇게 비싼 갑충석이 전혀 들어가지 않는 알찬 매핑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지도런의 원리는 최대한 많은 16티어 지도가 떨어지도록 하여 17티어 지도에 나오는 확률 빈도를 높여서 17티어 지도를 더 빠른 빈도로 획득할 수 있고, 추가로 인기 많은 지도의 8모드 지도들을 획득하여 재화를 수급하는 게 핵심인 매핑이 되겠습니다. 8모드 해안 지도를 노린다면 해안 지도와 연결되어 있는 지도 중 그나마 가장 매핑이 편한 상점가 8모드 지도를 돌아서 매핑을 진행하시면 되고요. 제단을 누르거나 다른 기타 컨텐츠를 아예 신경 쓰지 않고 보이는 족족 몬스터를 처치하고 떨어지는 아이템을 파밍만 하면 되기 때문에 무척 단순한 매핑의 형태가 되니까 영화를 보는 등의 멀티태스킹이 가능한 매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아틀라스 노드 중에 선호하는 지도의 확률을 높이는 비범한 집중 아틀라스 노드를 할당하면 선호 지도를 많이 할 수 있지 않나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 제가 경험한 것은 비범한 집중 노드를 할당하고 돌게 되면 우리가 노리는 8모드의 16티어 해안 지도는 더 수급이 많이 되는 건 맞습니다. 하지만 다른 선호하지 않는 지도들은 화폐화돼서 떨어지기 때문에 우리가 궁극적으로 원하는 17티어 지도가 나오게 되는 시간이 더 오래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내린 결론은 비범한 집중 노드를 할당하던 하지 않던 둘 다 좋은 방법은 맞습니다. 그래서 더 좋으신 쪽으로 선택해서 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해안과 상점가로 추천드린 이유는요, 지역마다 나오는 17티어 지도맵이 정해져 있기 때문입니다. 해안과 상점가에서는 17티어 지도 중 가장 인기가 많은 요새 지도가 나오기 때문에 역시 추천드리고요. 상점가에서 나오는 고유 카드인 분열의 오브를 얻을 수 있는 카드 또한 노릴 수 있는 것도 좋은 이유가 되겠습니다. 8모드 상점가 지도가 부족하시다면 반대로 8모드 해안맵을 돌아주시면 금방 상점가 지도의 자체 수급이 가능한 8모드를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갑충석 쪽에서 승천의 지도 제작 갑충석에 대해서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이 갑충석이 지도런에 왜 중요한지 설명을 드려볼게요. 이 갑충석은 발견하는 지도의 등급을 한 단계 높여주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물론 우리가 궁극적으로 노리는 17티어 지도는 해당이 되지 않지만 부가적으로 우리가 역시 노리는 16티어 8모드 지도 수급이 늘어날 뿐만 아니라요. 아틀라스 공허석의 설명을 보게 되면 지역에서 떨어지는 16등급의 지도들이 17tier의 지도 나타나는 확률을 높여준다 라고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갑충석을 통하여 16tier 지도를 더 많이 출현하게 해서 17tier 지도를 더 빨리 나타나게 하는 갑충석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기초부터 노드로 해야 하는지에 대한 의문점도 많으실 것 같아 제 생각을 말씀드려 볼게요. 포식자나 청주교 재단 노드 중에 지도를 일정 확률로 2배만큼 주는 보상이 있기 때문에 이 방법을 통하여 17tier 지도를 낮은 확률이겠지만 그래도 최대 4개가 복제에 복제가 되어 한꺼번에 떨어지게 노려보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방법도 물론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하는데요. 다만 재단의 내용을 일일이 봐가면서 선택해주는 게 다소 번거롭고 다시 기초부터 노드를 통해 16tier 지도의 수량과 무리 규모를 배로 늘릴 수 있는 극대화하여 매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 방법도 충분히 좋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 부분도 역시 직접 취향에 맞게 재단을 활용하여 17tier 지도가 배로 떨어지는 매핑으로 방향을 잡으셔도 좋고요. 아니면 제가 설명드린 다시 기초부터 노드를 활용하여 평균적으로 높은 수량과 무리 규모를 통해 17tier 지도가 나오는 시간을 줄이는 쪽으로 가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둘 다 겪어보시고 더 좋은 쪽으로 선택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 16tier 쉽고 단순한 지도런 매핑 가이드였습니다. 도움이 조금이라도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다음 편에서 만나요. 스바.